창원 등호 사인 연합뉴스 김동민 기자 등호 사인 경남 마산 중부경찰서는 길 잃은 치매 노인 어 칠십팔 씨를 숲에서 구조했다고 구일 밝혔다. 경찰에 따르면 어 씨는 팔 일 오후 네 시 이십 분께 경남 창원시 마산합포구 진동면 한 병원에서 허리 치료를 받고 나온 후 집 반대 방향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길을 잃었다. 어 씨의 아내는 연락이 닿지 않자 이날 오후 여섯 시 오 분께 경찰에 신고했다. 경찰은 이날 백여 명을 동원해 대대적인 수색을 벌였다. 경찰은 어 씨가 위성 위치 확인 시스템 지피에스 이 장착된 휴대전화가 아닌 이 그램 전화기를 사용해 수색에 어려움을 겪었다. 수색에 나선 경찰은 어 씨와 통화가 됐으나 어두워진 주변 환경으로 어 씨의 정확한 위치를 알지 못해 발견이 쉽지 않았다. 경찰은 수색 일곱 시간 만인 구일 오전 한 시께 진동면 한 하천 주변 숲에서 어 씨를 발견했다. 어 씨가 발견된 곳은 치료를 받았던 병원에서 약 삼, 사 떨어진 곳이었다. 발견 당시 어 씨는 얼굴에 가벼운 찰과상을 입었으며 저체온증으로 숲에 웅크린 채 앉아 있었다고 말했다. 경찰은 어 씨를 발견하고 인근 병원으로 후송해 치료를 받게 했다. 현재 어 씨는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. 이미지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일월 구일 십삼, 사십육 송고.